놀림을 당하는 게 지긋지긋했다.
아씨, 뭐야, 이거. 아, 진짜 여기 저 숨어있긴 한데. 아니, 또, 또, 또.
찾아 고생하는 부모님도 부질없다.
아.
차라리 병이 낫지 않고 이 모든 게 끝났으면 하고 바랄 때가 있었다.
아, 친구야, 너 진짜 핵 쓸 거면 작작 써라, 친구야.
그때도 방 안에 틀어박혀 나가지 않았다.
너 왜 저렇게 생겼어?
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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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너 신고한다, 내가 너.
왜 머리숱이 별로 없어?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유를 설명하고 나면 그냥 아 그랬구나 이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제 약점이잖아요, 그게. 그걸 가지고 놀리고 그렇게 하는 게 너무 싫었어요.
아, 뭐야, 이거.
머리숱이랑 있으면 겉으로 보면 아무도 모르니까 차라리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
아, 이거, 이거 알, 이거 알아요, 저. 이거 눈덩이, 눈덩이. 예, 위에서 눈덩이 나오는데 여기 있으면 안전하지롱. 개발자 이건 간파 못했지롱. 아, 미, 아, 얘, 아.
굳게 닫힌 방문을 보고는 현정이가 행여 무슨 나쁜 생각을 하지는 않을까.
아, 핵쟁이 여기까지 왔어, 얘.
지금도 금주 씨는 철렁 내려앉는다.
아, 잠깐만. 내가 죽는다. 잠깐만, 나 죽는다. 오케이. 오케이, 친구들아, 안녕. 내가 너 죽여버릴 거야. 내가 너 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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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렉 걸려!
지내다 장난기부터 이동동이 우영 씨까지 오랜만에
여기 위에 올라와 있길 잘했다. 안녕, 친구야. 내가 널 밀어버릴 거야. 죽는 걸 각오. 아이, 진짜 재미없게. 아, 아, 이거, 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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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던 현정이도 얼굴을 내밀었다.
니네들 거기 있으면 죽어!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면 정말 반동이 도망가는
잠깐. 아. 얘들아, 우리, 우리 그걸 살펴보자. 얘들아, 우리 생존할 방법을 살펴보자. 넌 일단 가봐. 너도 일단 가고, 너도 일단 가고. 너 베이컨인 게 살짝, 그 아까 그 핵쟁이 같아.
이제 학교 다니고 나서 하니까 하는데
죽었잖아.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친구야? 여기까지 내려가면 뭐가 있니?
좀 많이
보물상자가 있니? 어, 뭐야 이게. 가라고 나한테 이걸? 아니, 참, 왜 올라온 거야? 나이스! 어우, 시끄러.
막 그렇게 되면 어떡해?
어우, 사십일 번.
있는 사람들이랑 이제 밖에 있는 사람들 완전히 이렇게 격리되는 그런 느낌.
응. 뜨. 뜨. 어, 왜 워롭이 되지?
사회랑 저 사이에 엄청 큰 벽이 있는 것 같은 느낌?
아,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금주 씨도 혜열 씨도 쉽게 잠들지 못할 것 같은 밤이다.
으. 헷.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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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짜파게티 요리사. 짠! 짠!
간밤에 잠도 설쳤는데 주말은 눈 뜰 새가 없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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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이씨. 안녕하세요. 뭐야, 얘. 가, 개야? 예삐인데, 예삐? 이 콜라! 예삐! 요즘은 로블록스 캐릭터 작게 하는 게 뭐야, 저거. 유행인가? 제가 한번 직접 봐고요. 아, 뜨거워!
제 집에 오는 손님이면 그게 누구라도 먼저 먹고 가라며 붙잡는 동주 씨다.
밑에까지 지금 정연된 상태입니다. 제가 직접, 아파! 할랄랄랄랄랄랄랄랄 갑시다. 이것도 월업 되는데 다시 한 번 더 가봐야겠다. 아까 여기 홍수나서 아까 죽었었는데.
한때 현진이가 아팠을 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그 길고 고된 시간을 버티기 힘들었을 것이다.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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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맘 편히 병원에 다녀오라며 식당 일을 대신 봐주는가 하면 넉넉지 않은 형편에 식비를 보태주기도 했다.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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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어, 뭐야, 꼭대기까지 올라왔었네.
그날 오후 연락도 없이 찾아온 반가운 손님.
오, 뭐야. 운석비, 하늘이 바라보고. 잠깐만. 나, 낙뢰인가? 아, 운석이네! 잠깐만. 아, 왜 올라온 거지, 내가? 잠깐만.
금주 씨가 이토록 반기는 딸은 누구일까?
잠깐만. 와! 지금은 여기는 낙뢰가 떨어지는 형장, 아니, 운석이 떨어지고 있는 형장인데요. 어우씨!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 신기한 방법으로. 따, 따, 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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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야, 무너져 내린다. 계단 무너졌냐? 계단, 아, 아니, 책상. 여러분들, 그럼 우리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해줘야 되는데, 사람들이.